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 쓰리디 드로잉을 할 수 있는 노마드 스컬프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캐릭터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그리는 과정을 녹화한 거여가지고 이거를 뭐 딱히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한번 같이 보면서 제가 중간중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단 이 그림을 그리는 데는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자꾸 용량이 부족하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포기할 뻔했지만 그래도 하나는 완성을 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결국에는 하나 녹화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한번 봐볼게요. 자, 일단 시작을 할 때 항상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을 해줬습니다. 기본 원형에서 드로잉을 시작을 했는데 이동 툴을 이용해서 얼굴의 형태를 먼저 좀 잡아줬어요. 근데 저는 이 얼굴의 형태를 잡다 보면은 약간 얼굴이 찌그러지는 듯한 느낌으로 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눈을 먼저 배치를 해준 다음에 그 눈에 맞춰서 얼굴형을 다듬어 줬습니다. 저 얼굴의 형태를 다듬을 때는 약간 대칭 기능이 켜져서 그런가? 약간 얼굴이 좀 아기 공룡 둘리 같은 느낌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얼굴의 형태를 그리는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을 먼저 배치를 해주고 그 눈에 맞춰가지고 이 얼굴의 형태를 조금씩 수정을 해줬어요. 근데 제가 블렌더도 해보고 노마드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 노마드라는 어플이 굉장히 직관적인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캐릭터 얼굴을 그릴 때는 정면이랑 그 왼쪽을 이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 얼굴의 형태가 약간 찌그러지지 않도록 중간중간에 자주 이 방향을 바꿔가면서 얼굴을 다듬어줘야 어, 얼굴이 약간 뭐 공룡 같은 느낌으로 안 바뀌고 약간 동글동글한 캐릭터 같은 느낌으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얼굴을 약간 동글동글하게 만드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얼굴을 약간 볼을 좀 빵빵하게 하고 이 눈의 위치를 좀 예쁘게 잡아주고 싶었는데 그게 좀 잘 안 돼가지고 눈이랑 얼굴을 계속 변경을 해주면서 작업을 해줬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저거를 얼굴의 형태를 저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저거는 뭐 나중에 얼굴의 형태를 조금씩 더 수정을 해줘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얼굴의 형태가 나올 때까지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얼굴을 자꾸 이렇게 다듬다 보니까 눈이 커지면은 눈을 또 다시 배치를 해주고 이렇게 톡톡톡 건드리면서 얼굴 형태를 좀 수정을 해줘야 얼굴의 형태가 확 안 바뀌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브러쉬의 크기와 강도를 좀 잘 조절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너무 확 찌그러진다든지 너무 튀어나온다든지 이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씩 변형을 줘가면서 작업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얼굴의 형태를 잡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굴의 형태가 좀 잡히고 나면 눈을 또 재배치를 해주고 또 얼굴의 형태가 잡히고 나면은 눈의 형태를 재배치해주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얼굴형을 만들어 봤어요. 저는 약간 눈이 콩알처럼 들어가는 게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얼굴형이 어느 정도 마음에 들게 제작이 됐으면은 저는 그 다음에 귀를 넣어줬거든요. 저는 뭐 귀를 넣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냥 원기둥으로 배치를 해줬습니다. 그 눈이랑 귀 같은 경우에는 양쪽이 똑같이 들어가야 돼가지고 저는 미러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줬어요. 그래서 눈의 위치랑 귀의 위치 이거를 좀 잘 배치를 해가지고 캐릭터가 좀 귀여워 보일 수 있는 위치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원기둥의 형태가 좀 각져 있으니까 그거를 좀 스무스하게 다듬어 줬어요. 자, 그 다음에 목도 만들어줬는데 목도 원기둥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줬습니다. 이 인터페이스가 생각보다 직관적인 느낌의 인터페이스여가지고 생각보다 어려웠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목도 만들어서 넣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몸통을 제작을 해줬는데 몸통도 원기둥으로 제작을 하든 큐브 형태로 제작을 하든 이제 여러 가지 타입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그냥 원형을 늘리는 방식으로 제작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옆면이랑 앞면을 보면서 이 몸통의 두께감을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 원을 늘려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하단 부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원을 잘라줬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원을 자를 때 정면을 배치를 해놓고 잘라주셔야 이렇게 직선으로 딱 잘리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팔도 미러를 이용해서 양쪽 팔을 동시에 작업을 해줬어요. 그래서 팔 같은 경우도 원을 이용해서 작업을 했는데 이 두께감을 잘 조절을 해서 팔 같은 느낌으로 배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팔은 어깨에 붙어있는 듯한 느낌으로 배치를 할 수 있게 각도도 살짝 틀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검증을 해주시고 다시 정면으로 맞춰주신 다음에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팔을 잘라줬습니다. 뭔가 팔을 자른다니까 약간 무서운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자, 이렇게 팔을 잘라주고 원을 하나 다시 만든 다음에 이제 손을 만들어서 배치를 해줬어요. 약간 도라에몽 손 같은 느낌으로 작업을 해줬습니다. 물론 손가락 같은 것도 작업을 할 수 있겠지만 이 캐릭터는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의 캐릭터가 포인트여가지고 전반적으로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제작을 해봤어요. 자, 지금 제가 다리를 만들고 있는데 이 다리도 역시 원을 이용해가지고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두께감이랑 길이 같은 걸 조절을 해가지고 다리를 배치를 해주고 있어요. 물론 두께감 같은 거는 자르고 나서 수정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다리도 미러를 이용해서 양쪽이 똑같이 생기도록 배치를 한번 해봤고요. 역시 다리가 좀 길게 뻗어나오기 때문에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다리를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원기둥으로 그냥 제작을 해도 되는데 이 약간 미세한 곡선을 저는 가지고 싶어가지고 이 원을 이용해서 배치를 하고 그 원을 커팅하는 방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다리 두 개를 넣어줬고 또 원을 불러와서 이번에는 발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 다 똑같이 미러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태를 한쪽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반대쪽이 똑같이 생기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발 모양을 배치를 해주고 이것도 역시 필요 없는 부분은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잘라줬습니다. 발의 사이즈도 다리에 맞춰서 조절을 좀 해줄게요. 자, 그러면 전반적인 캐릭터 느낌은 다 작업이 끝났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꾸밀 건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동그란 손의 형태를 복사를 해와가지고 옷을 만들기 위해서 어깨 위에 올려줬습니다. 약간 공주 같은 옷을 입혀주려고 저렇게 어깨가 동글동글한 어깨로 만들어줬고요. 어깨랑 팔 같은 부분을 잘 배치를 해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캐릭터의 형태는 완성이 됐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어떤 디자인을 넣느냐에 따라서 이 캐릭터의 결과물이 나오겠죠. 캐릭터의 키가 좀 큰 것 같아가지고 비율을 좀 줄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다리가 튀어 올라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리 부분을 커팅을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의 머리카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튜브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작업을 해줬는데 이거 작업을 할 때 자석을 활성화시켜주면은 그 튜브가 그 얼굴 형태에 맞춰서 붙거든요. 자석을 켜고 튜브로 머리카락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얼굴 위에다가 머리카락을 하나씩 그려줬는데 이 작업을 하실 때 이 원기둥의 사이즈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끝부분은 약간 좁게 하고 중간 부분을 통통하게 하고 다시 끝부분을 뾰족하게 이렇게 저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카락을 하나하나 다 그리면 너무 힘드니까 이것도 미러를 이용해서 좌우가 똑같이 세팅이 되도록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머리카락을 배치를 하고 나서는 자석을 좀 꺼주셔야 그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지 않고 자유롭게 내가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얀 점을 이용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튜브를 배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 부분 세 개 정도만 이제 미러를 사용하지 않고 개별로 작업을 하고 나머지는 다 미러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채워줬어요. 그 앞머리 부분만 개별로 내가 원하는 가르마 방향을 이용해 가지고 머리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머리는 다 튜브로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앞머리를 대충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이 머리카락을 붙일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마스크를 이용해서 뒷머리를 만들어줄게요. 내가 분리하고 싶은 영역을 마스크를 이용해서 칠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뒤통수 부분을 마스크를 이용해서 컬러를 칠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마스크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추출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내가 선택한 부분이 추출이 돼가지고 뒷머리카락 부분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저 뒷부분에 머리카락 색깔을 칠해주고 똑같은 영역으로 작업을 해주려고 해요. 어, 그래서 앞머리를 어느 정도 작업을 했으면은 이제 뒷머리 스타일을 어떻게 해줄지를 골라야 되는데 뒷머리를 묶은 스타일로 작업을 하려다가 모자를 씌운 듯한 느낌으로 작업을 하려고 이 머리카락을 다시 지우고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모자부터 먼저 어떤 식으로 씌울 건지 한번 원형 도구를 이용해서 세팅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뒷머리도 역시 튜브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하나씩 넣어줬습니다. 그래도 뒷머리는 모자에 가려질 예정이어가지고 앞머리보다는 조금 더 심플하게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뒷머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뒷머리도 튜브랑 미러를 이용해서 한 세네 개 정도 그려주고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중간중간에 비는 공간이 생기는데 그 비는 공간을 잘 메꿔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동그란 모자까지 씌워서 이 캐릭터의 모자 부분을 완성을 해줬습니다. 어, 저는 일단 캐릭터에 색깔을 넣으면서 작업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단 컬러링을 하면서 작업을 계속 진행을 해줬어요. 그래서 머리는 핑크 색깔로 컬러링을 좀 해줬고 나머지 부분도 컬러링을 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핑크색이랑 파랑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머리는 핑크색, 모자는 파랑색, 그래서 모자에 맞춰가지고 의상도 파랑 색깔로 통일을 해줬어요.
어, 캐릭터에 볼터치도 살짝 넣어서 귀여워 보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줬습니다. 그 볼터치를 할 때는 강도를 너무 세게 하면은 너무 티가 날 수가 있으니까 약간 강도를 줄여서 은은한 느낌으로 컬러를 칠해줬어요. 그리고 팔과 다리를 합쳐주는 작업을 했는데 이 팔과 손 부분은 잘 합쳐졌는데 다리랑 발 부분이 잘 안 합쳐지더라고요. 미러를 사용을 하실 때 어느 게 미러의 효과가 들어간 오브젝트인지 그거를 잘 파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하나는 왼쪽을 미러를 사용을 하고 또 다른 하나는 오른쪽을 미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 두 개의 오브젝트를 합치려고 하니까 안 합쳐지더라고요. 그래서 방향 같은 걸 잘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피스를 만들어 줄게요. 근데 저는 아직도 이게 잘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세분화를 한 다음에 remesh를 해주는데 이게 어쩔 때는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이 헷갈려가지고 저도 어쩔 때는 이 효과가 되고 어쩔 때는 또 안 돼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치마의 형태도 좀 변형을 해주고 있어요. 원형을 커팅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어깨 부분에 레이스 장식을 넣어주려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마스크 효과를 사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 색깔로 영역을 칠해주고 이 영역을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추출하는 두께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추출하는 두께를 조절을 해주시고 그 레이스를 뽑아줍니다. 어, 그러면 요렇게 레이스가 생기게 되는데 해당 오브젝트를 옷이랑 같은 컬러로 색깔을 칠해줄게요. 이 오브젝트가 생김으로써 저 어깨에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저 부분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다 잘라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어깨 부분에 레이스도 넣어줬고요.
그 다음 옷의 목 부분도 레이스를 넣어줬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스크를 이용해서 목에 장식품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하얀 색깔 카라로 작업을 해주고 있고요. 원피스 부분도 마스크를 이용해서 문양을 그려주고 그 문양을 추출해가지고 원피스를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 형태를 그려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분리를 해준 다음에 그 원피스 색깔도 하얀 색깔로 변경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오브젝트의 끝부분이 너무 날카로우니까 날카롭지 않게 잘 다듬어 줬습니다. 어, 이제 신발도 신겨줬는데 이 신발도 역시 마스크를 이용해서 신발의 영역을 잡아주신 다음에 그 영역을 추출해가지고 신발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분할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그 신발의 바닥면도 커팅을 해서 따로 색깔을 입혀줬습니다. 그래서 양말도 신겨주려고 했는데 이 다리를 제가 너무 짧게 만들었더니 이 양말을 신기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양말은 신기지 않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머리카락이랑 모자를 좀 배치를 좀 봐줬고요. 머리카락 중간중간에 비어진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공간이 비지 않도록 머리카락을 조금 더 추가를 해줬습니다. 이 머리카락들을 한 번에 합쳐주시고 그 머리카락이 잘 합쳐졌는지 한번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합쳐주고요. 이 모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되지만 이 모자에 테두리를 넣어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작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모자를 약간 얇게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모자를 잘라줬고요.
비어있는 머리카락 부분도 머리카락을 추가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줬어요. 여기에서 조금 더 장식을 해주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장식을 넣으면은 이 캐릭터의 심플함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를 만들 때 얼굴의 형태를 설정하는 게 가장 어려웠고 뭐 옷이라든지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더 레퍼런스를 찾아가지고 좀 더 다양하게 꾸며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만들어가지고 컬러를 조금 더 강한 컬러로 넣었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나름 귀여웠던 것 같아요. 오늘의 노마드 스컬프로 만드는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